그게 많이 이루어지면 우리 친환경 농업과 유기농 농업이 발전됩니다. 중국에서 제일 문제되는 것이 곧 농산물에 먹는 거에 신뢰 문제입니다. 그 사람들은 계란도 짝퉁을 만든대요. 그러니까 믿을 바가 없어요. 그런데 중국의 부자들요, 숫자 많습니다. 오 퍼센트 부자가 몇 명인지 알아요? 육천만 명입니다. 십오억 인구에. 오 퍼센트 부자들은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사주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앞으로 농업이 살 수 있는 것은 가격 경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품질 경쟁을 해가지고 마케팅을 해서 수요층을 만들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으로 이 마케팅 부분을 중점을 두고 대도시라든가 외국까지 겨냥을 해서 장기적으로 한번 해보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아까 농업에서 이거는 사실 농업만 문제가 아닌데 농가의 취락 구조가 우리 옛날 취락 구조입니다. 저 어릴 때 농사 지으면 전부 다 집에 다 가져와서 탈곡하고 이랬어요. 요새는 밭에 다 하고 다 하는데 이 부분이 완전히 틀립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여자들이 집에서 일하는 게 많고 조금 도와줬는데 지금은 같이 일을 해요. 그러면 공동취사 문제가 상당히 문제가 되고 또 농업에서 계속 정주를 하려고 하면 문화와 복지와 보건 이 문제가 종합적으로 돼야 되는데 마을 취락 구조를 한목에 다 못하지만 서서히 우리가 계획을 수립해가지고 큰 저거부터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야 귀촌한 사람도 오고 젊은 사람이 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방향을 소위 농어촌 우리가 취락 구조 같은 부터 우선 산 구조 문제도 제가 한번 해결해 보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또 한 분도 그런 말씀하셨는데 사실 우리 농업에 계속적으로 변화가 있으니까 배워야 될 거 아닙니까? 기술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부지사 있을 때도 우리 김관용 지사가 농민사관학교를 만들어가지고 많이 배출했는데 한번 지나가지고 졸업장 따고 있어가 될 문제가 아니고 계속적으로 추 관리가 돼야 돼요. 농민사관학교 출신들 그분들 다시 재교육이 돼가지고 될 수 있는 방안을 이 자천에서 안동시 저거라도 계속 추가적으로 보수교육, 추가 교육을 하는 방법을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어떤 방식이든 농업기술센터에서 하는 방법을 하든지 그거는 우리가 여기 계신 분들의 의견 듣고 또 전문가의 의견 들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아까 네 번째가 되는데 그 사실은 여기 농수산센터가 많은데 에이피씨를 좀 군데군데 빨리 만들어야 이거 되는데 이거는 국가 정책으로 하는 건 맞습니다. 돈이 사실 돈이 들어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방법이든 간에 에이피씨가 확대 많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어, 중앙정부와 그 다음에 도의 정책도 우리 도청 소재지인 안동이 좀 어떤 게 좀 시범적으로 한번 해보자. 이런 부분에서 에이피씨 관계를 좀 확대하는 부분을 앞으로 신경 써보겠습니다. 귀촌 귀농 정책 다 얘기하면 그런데 귀촌 귀농 정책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파트가 뭐냐면은 이 사람들이 그냥 여기서 농가를 사고 돈을 빌리려 이렇게 하면요, 겁이 나서 못 옵니다. 하면 여기서 귀촌 하려고 하는 사람은 도시 하다가 가게 하다가 다 말아먹고 돈 몇 푼 안 남았는 거 이거 지고 벌벌 떠는 사람인데 그걸 툭 투자를 못합니다. 그런 사람한테 우리 기업도 테스트 베드 기간이 있어요. 농업에 대해서 배우고 느낄 수 있도록 와가지고 어떤 자기가 하고 싶은 작목이 있으면 그 과수원에 들어가가지고 일을 하면서 배우면서 할 때 일부 농가에서도 일부 돈을 주지만은 그 사람 그거 가지고 안 되니까 지원을 해줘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하다가 어느 정도의 확신이 섰을 때 할 수 있도록 길을 뚫어줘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정착이 될 때까지는 엄청나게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냥 왔다가 우리 기존 귀농자들 자금만 받고 하다가 돌아가 버리고 이러면요, 맨날 도, 도루묵입니다. 그리고 어, 기업을 하다가 가게를 하다가 만약에 또 실직이 돼가지고 있는 사람들요, 그 사람들 도시에 있으면은 결국은 사회보장 대상자입니다. 돈을 줍니다. 그 돈에다가 플러스 좀 해가지고 도시하고 농촌하고 같이 하도록 국가의 정책을 좀 얘기해가지고 그 돈택은 그쪽에서 보내는 도시에서 돈 좀 일부 부담하고 그 다음 우리도 좀 하고 해서 귀촌 귀농을 어차피 확대를 해야 이 사람들이 앞으로 우리 농업을 이끌어간다는 겁니다. 우리 현재 살고 있는 농민들이 연세가 많아지고 고령화되면 숫자가 줄어들면 위축이 됩니다. 그래서 물론 전문 농업인은 별도로 양성을 하겠지만 그래도 젊은 사람이 농업에 자꾸 들어와야 연계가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에서 그런데 제가 한번 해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다른 거는 자세한 것은 나중에 우리 농업에 하신 분들의 의견을 들어서 또 만들 거고 또 세부는 제 공약도 만들어낼 겁니다. 어쨌든 됐든 간에 저는 이런 돈을 어디서 만드느냐고 막 이래 얘기할 겁니다. 큰 대형 산업 사업 하나 하면요, 국가에서 삼천억짜리 사천억짜리 하면은 지방비 돈 부담을 해야 됩니다. 지방비에서 이십 퍼센트 부담해도 사천억 하면 팔백억이고 삼십 퍼센트 부담하면 천이백억 부담해야 돼요. 그런 부-, 문제는 국가에서 하는 부분은 국가에서 해라. 우리가 하는 부분은 좀 적게 할 수 있는 부분을 가지고 돈이라는 것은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서는 한정된 겁니다. 여기 있으면 저기 못 쓰는 겁니다. 그 살림을 잘 살아야 돼요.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 안동시의 예산을 백으로 봤을 때 우리 시민들이 낸 세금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십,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가 구십이 중앙에서 내려오는데 그 중에 오십이 제가 있었던 안전행정부에서 교부세가 내려옵니다. 그 다음 나머지 우리 도에서 보조금 좀 내려오고 또 국고 보조사업이 각 부처에서 보조사업합니다. 농업도 보조사업하고 우리 저 사회복지사업 다 하는데 그 돈이 그냥 오는 게 아니고 그 돈이 오면은 우리 지방비를 부담을 하게 돼요. 부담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갈증이 난다고 바닷물을 마시면 갈증이 더 생기듯이 국가 보조사업은 하게 되면은 우리 돈이 많이 가기 때문에 경직성 경비가 빠져버리면 다른 사업을 못합니다. 이런 큰 틀에서 우리 봐가지고 그것을 판단해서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농업 예산과 그 전체 예산이 같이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할 때 큰 틀에서 봐가지고 구조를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늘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